최고의 movement는 어떤 요소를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안정성, 내구성, 복잡한 기능, 두께나 아름다움, 정말 다양한 의견이 나올 것 같습니다. 굳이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하면 저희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바로 완벽하기 위해 끊임없이 진화하는 movement입니다. 일오칠공, 삼공삼오, 삼일삼오, 그리고 최신의 삼이삼오로 이어지는 롤렉스의 movement는 그런 기준에서 보면 최고라 평할 수 있습니다. 이번 리뷰를 위한 서브마리너는 삼일삼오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때마침 보수가 필요한 시점이 도래했으니 오버홀을 진행하면서 무브의 특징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랜 기간 사용되면서 신뢰성과 안정성이 입증된 심장이자 롤렉스의 성공을 이끌어온 대표적인 movement입니다. 누군가는 롤렉스가 삼일삼오 movement를 약 삼십 년간 사골처럼 우려먹기만 했다고 비평하지만 사실 삼일삼오 movement도 지속적으로 발전해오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실적인 제약으로 인해 그 세세한 부분을 모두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오버홀이 진행되는 이 시계에 탑재된 삼일삼오는 가장 최근의 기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롤렉스의 movement는 parts들이 상대적으로 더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plate 등에 체결되어 있는 나사의 개수가 다른 movement들에 비해 세분화된 편입니다. 실제 movement 분해 교육을 받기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롤렉스의 movement는 수많은 나사들을 잃어버리지 않고 조립 시 제자리에 찾아 끼우는 것이 난관이 되기도 합니다. 레고로 커다란 조형물을 만들 때에는 큼직한 블록으로 쌓는 것보다 작은 블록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것이 더 견고하죠. 롤렉스 movement의 내구성도 이와 같이 이해하면 비슷할 것 같습니다. 다만 로터의 추심보가 충격에 취약해서 휘거나 파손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마찰음이나 winding 효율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현 시대에는 다소 부족한 power reserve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제는 삼이삼오로 교체되면서 power reserve도 늘어나고 로터도 볼 베어링 방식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삼일삼오의 특징 몇 가지를 함께 보실까요? 셀리타 movement와 비교 시 앞쪽에서 구조적 장점이 있습니다. 셀리타 movement는 hour wheel과 문자판이 직접 맞닿아 있는 구조로 이 두 부품 간 마찰이 일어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 미끄럼판의 기능을 하는 와셔를 넣었습니다. 롤렉스는 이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아예 hour wheel을 덮어버립니다. 그래서 문자판과의 마찰 가능성 자체를 없애버리죠. 롤렉스다운 방식입니다. hour wheel을 덮고 있는 plate의 나사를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동시에 셀리타 movement의 나사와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다르죠? 나사의 구조가 이 단으로 되어 있어 보다 정교하고 단단하게 체결이 됩니다. 롤렉스다움은 이런 작은 나사에도 녹아 있습니다. 나날이 가품이 진화해가는 상황에서 이런 롤렉스다움은 진가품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정밀 감정 시 기준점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치가 보존되기에 대를 이어 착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계가 오래되면 mainspring이 늘어나서 약해지거나 끊어집니다. 세월의 흔적이겠죠. 이럴 경우 태엽통을 교체해야 하는데 삼일삼오는 간단한 작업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아들이나 손자에게 물려줄 것을 예상한 설계라고 하면 꿈보다 해몽일지 모르겠네요. Movement 내 jewel은 윤활유를 머금은 채 금속 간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롤렉스의 jewel 부분은 범용 move 중 품질이 가장 뛰어난 에타 셀리타와 비교해봐도 확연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더 진한 핑크빛을 띠며 기름을 잘 머금을 수 있게 항아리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롤렉스 시계의 진품 감정 요소 중 하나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고배율의 루페를 통해 jewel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덧붙여서 jewel의 외모뿐만 아니라 휠들의 마감이 도금 처리되어 있기에 jewel과 딱딱 맞아 떨어지게 조립이 됩니다. 이 손맛을 직접 느껴볼 수 있다면 잊기 힘들 겁니다. 전교 일 등을 도맡아 하던 친구를 보며 얄미워하던 감정도 덤으로 느껴집니다.
Movement 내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로 손꼽히는 밸런스 휠을 보겠습니다. 롤렉스는 wheel bridge 방식이라고 해서 보시는 것처럼 양쪽 나사로 고정이 됩니다. 그 덕분에 좌우 밸런스가 좋습니다. hairspring이 충격에도 강할 뿐만 아니라 수축과 팽창이 안정적입니다. 양쪽 고정 나사 아래에 있는 금색의 나사를 통해 밸런스 휠의 높낮이까지 조절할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손쉬운 미세 조정까지 가능하면 말 다 한 거죠. 흠 잡을 게 없습니다. 삼일삼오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대중적이라는 단어가 가장 적절합니다. 비교 불가할 만큼 판매량이 독보적임에도 불구하고 불량률에 관한 기사도 업계 관계자 소식통에서도 언급되는 게 거의 없습니다. 너도 나도 롤렉스 또는 기승전 롤이라고들 하는 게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Movement 이야기는 조금 지루할 수 있으니 흥미로운 이야기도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서브마리너 그리고 요트마스터가 같이 있습니다. 시계에 별 관심이 없으신 분이라면 같은 시계처럼 보입니다. 반면 시계 애호가라면 완전히 다른 시계로 보이죠. 하지만 시계 엔지니어 관점에서 보면 이 둘은 같은 시계입니다. 엄밀히 보면 쌍둥이쯤으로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싶으실 겁니다. 상당수의 럭셔리 시계들의 뒷백을 열어보면 movement holder가 존재합니다. 여러 사이즈의 시계에 대응해야 하는 범용 무브는 케이스보다 크기가 작기에 그 간격을 holder가 메워주는 식이죠. 더 간단한 예를 들자면 우리 발은 오 밀리미터 단위가 아닌데 신발은 오 밀리미터 단위로 생산이 되죠. 발볼의 폭과 발등의 높이까지 고려한다면 신발과 발의 크기는 조금이나마 차이가 있어서 무엇인가를 덧대어야 잘 맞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하이엔드 브랜드는 맞춤화와 비슷합니다. 시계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movement와 케이스를 같이 설계하기에 movement가 케이스에 딱 맞습니다. 그래서 movement holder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롤렉스의 제작 방식은 하이엔드와 닮아 있습니다. 일반 watchmaker들과는 결이 다르죠. 앞서 보신 요트마스터와 서브마리너는 삼일삼오 movement 크기에 맞춰서 케이스 내경이 설계되어 있고, 따라서 move holder 같은 건 부품명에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케이스의 외관 디자인과 크기는 서로 다른데 동일한 무브를 move holder 없이 사용하기 위해 케이스의 내경을 동일하게 설계 및 가공하였기 때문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이것은 다른 럭셔리 브랜드들이 감히 범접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시계 계급도에서 늘상 럭셔리와 하이엔드의 경계선에 위치해 있는 롤렉스의 속살은 하이엔드의 모습을 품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의 서브마리너는 다이버 워치라는 카테고리의 경계선을 넘어 고급 시계라는 큰 카테고리에서도 하나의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이 평균값 수준을 의미하지는 않고 꽤나 높은 곳에 위치하는 듯합니다. 기준에 부합하는 시계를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꼭 한 번은 경험해 보고 싶어 하고 목적을 이루기도 합니다. 물론 중고거래를 통해서나 가능한 일이 되었지만요. 인터넷의 이미지로 보던 것과 달리 손에 쥐고 손목에 올려서 느껴지는 많은 매력이 이 단단한 시계 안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매력들을 비닐로 꽁꽁 싸매놓은 채 자산으로서의 매력만 감상하는 건 조금 아쉬운 일입니다. 좋은 시계를 손목에 찬다는 것은 정말 즐거운 일이죠. 하지만 좋은 시계에 내 손목이 채워져 있다면 누구도 즐겁지 않을 겁니다. 롤렉스의 시계는 사용하는 맛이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